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21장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21장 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21장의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벧엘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향주를 드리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깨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그 중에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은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그 중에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사사기 마지막 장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9장부터 20장 그리고 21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은 일단은 베냐민 지파에서 일어난 집단 성범죄 사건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결과로 이제 베냐민 지파는 거의 멸족되다시피 하고 이제 남자만 한 600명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후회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들 가운데 어쨌든 베냐민도 형제인데 자기들 지파 가운데 12지파 중에 한 지파, 베냐민이라는 한 지파가 아예 멸족되게 생겼으니까 이 사실을 이제 마음 아파하면서 이제 베냐민과 싸울 때에는 이제 분노가 앞섰다 하더라도 이제 한 지파가 이제 끊어지게 됨을 안타까워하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수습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베냐민과 싸울 때 맹세하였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자기들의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절대로 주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였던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어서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 불참했던 사람들을 이제 죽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있는 그 처녀들을 이제 거의 납치하듯이 강제로 이제 납치하듯이 해서 베냐민 사람들에게 강제로 이제 아내로 주는 그런 일을 택하게 됩니다. 사실상 이거 역시 이제 동족상잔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해서 이어가게 되고 또 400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전히 그 베냐민 남자는 600명 정도였기 때문에 아직도 이제 여자의 숫자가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이제 실로에서 하나님의 축제에 참여하는 여자들을 이제 납치하여 이제 성범죄에 해당되는 일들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베냐민 사람들이 그 여자들을 아내로 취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지금 하나님을 섬기러 가는 여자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worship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납치하여서 이제 아내로 취하도록 이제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숫자를 채우고 베냐민 사람 600명이 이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보게 되면은 지금 베냐민 지파가 멸족되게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한 여자에 대한 집단 성범죄로 인해서 이제 그렇게 결국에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그것에 대해서 이제 베냐민 지파를 다시 회복시키는 수습책으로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집단이 이제 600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고 그들의 권리나 그들의 삶을 짓밟아 가면서 이제 이 베냐민 지파가 한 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았듯이 600명의 여자의 인권을 이스라엘이라는 단체가 집단적으로 짓밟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베냐민을 이제 칠 때에는 그 베냐민이 지은 죄는 이 멸족당해도 싼 그런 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치게 되죠. 그런데 자기들이 지금 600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고 있으면서도 이제 자기들이 하는 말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맹세를 지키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을 지키는 것이고, 또 실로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의 의지로 그 납치된 그 여자들의 뭐 가족들, 아버지나 뭐 형제들이 와서 시비하면은 너희가 이제 너희의 의지로 그 딸들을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한테 죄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지켰던 했던 맹세를 지켰으니까 자기들은 신앙을 지킨 것이고 또 이렇게 아내를 주게 된 사람들도 이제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베냐민 지파에서 한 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았던 것은 멸족당할 죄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집단이 600명의 여자의 인권을 짓밟고 있는 것은 600배의 죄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죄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은 같은 종류의 죄를 훨씬 더 크게 짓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럼 사실상 이스라엘도 멸족당하기에 합당한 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이 저지르고 있는 죄악은 베냐민 지파가 저지른 죄와 같이 이 여자에 대해서 고대 사회에서는 이제 여자가 인권이 약했기 때문에 그 약자들에 대한 집단 성범죄 그리고 그들의 인권을 짓밟는 그런 범죄로 인해서 지금 같은 종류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마지막이자 또 오늘 장의 이제 마지막 내용은 뭐라고 끝이 나게 되냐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행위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지 하나님의 뜻에 상관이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행한 그 일들, 600명의 여자의 인권들을 짓밟으면서도 자기들은 옳다라고 주장했던 그 일들은 결국에는 자기들 생각에 옳았을 뿐이지 하나님 뜻에 옳은 일이 아니었다라는 뜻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사사기 내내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반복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제 사무엘서에 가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실제로 왕을 구하게 되고 처음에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인 사울을 받게 되죠. 그때 내용을 보게 되면, 그때 스토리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왕을 구하는 죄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도록 폐위시키고 그리고 영적인 반역과 같은 의미로 인간 왕을 세운 것은 사실상 하나님에 대한 반역으로 해석을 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사무엘도 전하게 되는데 이 모습과 그 사사기 내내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라고 나오는 이 메시지 사이에는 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 왕이 사실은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왕정이 필요하다, 인간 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이 이스라엘에게는 예수님과 같은 왕이 없으면 소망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들의 왕이 되시고 또 하나님이 이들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왕이 없는 것처럼 살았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왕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굉장히 위험한 제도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사기 내내 이제 사사기의 영적 상태를 살펴보았는데 계속해서 이제 처음부터 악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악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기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께 벌을 받고 그럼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으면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이 사사라던가 이런 사람들을 보내주시면서 이들이 구원받고 회복되는 사이클, 그리고 그 사이클이 돌아가면서 점점 더 악화되는 그런 사이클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 굉장히 고정적인 패턴이 반복이 되게 되었는데 이때도 이제 영적인 상태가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왕정시대에는 더 악화가 되게 됩니다. 이 왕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런 결정적인 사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 바둑에서는 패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게임을 이제 그 판을 지게 되었을 때 그 판을 지게 만든 결정적인 실수가 되는 한 수, 나를 패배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한 수를 패착이라고 합니다. 그 패착과 같은 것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무엇이냐면 인간 왕을 세운 죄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서에서도 그것이 왕을 구하는 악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죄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작용하게 되냐면 그 전에는 이제 모세나 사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함과 동시에 그리고 이스라엘을 군사적, 정치적, 행정적으로 지도하는 지도자의 역할을 한 사람이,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겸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이제 분리가 되어서 두 사람으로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따로 있게 되고 또 이스라엘을 행정적, 정치적, 군사적으로 지도하는 왕이라는 존재가 따로 생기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떤 신앙생활의 패턴이 흘러가게 되냐면 이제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왕정시대 내내도 계속해서 보내게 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더 이상 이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사사기 때는 그래도 사사를 보내주셔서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시면 회복되는 사이클이 간간히 일어나기라도 했는데 왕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선지자가 하는 말을 더 이상 듣지 않습니다. 이제 왕 같은 경우는 자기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왕이 따로 있고 백성들도 지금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수많은 죄악들 가운데 그 대부분의 세대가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었는데 선지자들이 와서 이것은 죄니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여도 그냥 그 선지자의 말을 기분 나쁘게 들을 뿐이고 그 선지자를 그냥 공격적으로 대했을 뿐입니다.
네가 뭔데 우리한테 기분 나쁘게 뭐 죄를 짓고 있다느니, 뭐 우리가 뭐 이렇게 하면 벌을 받게 될 거라느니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라고 하면서 대부분의 선지자들을 죽이거나 핍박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왕이 이제 따로 있게 되고 그 권력이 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따로 있고 그리고 선지자가 따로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전해져도 더 이상 회복이 제대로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이클로, 그런 패턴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니까 결국에 이스라엘의 끝은 멸망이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고 주의 종들을 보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결국에는 계속해서 오히려 그 주의 종들을 대적하는 일들까지 죄의 죄를 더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회복조차도 되지 않고 이제는 멸망하는 길로 들어서게 돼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의 왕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왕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야 하고 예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사사기의 마지막 말씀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무너뜨렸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 그리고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하나님께서만 왕이 되셔야지 사람이 왕이 되는 순간 그 일로 인해서 그 인생이나 그 공동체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바라기는 우리의 삶과 또 우리 땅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신앙 공동체들이 하나님만이 머리가 되시고 또 하나님만이 정말 신앙 공동체의 왕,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왕, 인생의 왕이 되시는 그런 삶의 걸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사사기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왕정에 대한 말씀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고자 왕위에 그 욕심을 낼 때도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사람이 그 왕위에 앉게 되는 순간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고 그 인생들도 멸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직 이스라엘이 행한 실수를 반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심을 고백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각 가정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가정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사사시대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가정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옳은 가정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각 가정이 신앙 교육의 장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거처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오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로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 때로는 자기의 소견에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행했던 그 반복되는 죄들, 그 실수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범할 수 있사오니 주여, 우리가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소견보다 나의 생각보다 앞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 역시 이스라엘 모습과 같이 쉽게 이 모습에 빠져버릴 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각 가정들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의 각 가정들이 정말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가정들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가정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그런 믿음의 가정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리고 우리의 각 가정마다 믿음의 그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신앙 교육의 장이 되어서 세대로 또 다음 세대로 계속해서 그 믿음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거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각 가정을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각 가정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주관하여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여 선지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말씀 예수님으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